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퇴직 후 일 년을 맞이한 육십 대 혼족의 현실적인 생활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육십 대 일 인 가구의 월 평균 소비 지출은 약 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. 실제 혼자 사는 육십 대는 어떤 항목에 얼마를 쓰면서 살고 있을까요? 함께 자세히 알아봅시다. 먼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역시 식비와 주거비입니다. 혼자 사는 경우 식비를 아끼기 위해 간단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균형 잡힌 식단도 중요하겠죠. 주거비는 자가인지 전세인지 월세인지에 따라 천차만별인데요. 자가라도 관리비와 각종 세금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특히 난방비는 겨울철 큰 부담이 될 수 있죠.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부분은 의료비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병원 갈 일이 잦아지고 약값도 만만치 않죠. 미리 건강보험이나 실비보험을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고요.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에 대비해 비상금도 마련해 두면 좋겠죠. 교통비와 통신비도 빼놓을 수 없는 고정 지출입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지만 거동이 불편하거나 짐이 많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택시를 타게 되죠. 통신비는 알뜰폰이나 저렴한 요금제를 활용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의료비, 문화생활비, 경조사비 등 다양한 항목에서 지출이 발생합니다. 특히 손주들에게 용돈이라도 줄라치면 예상보다 많은 돈이 나가게 되죠. 따라서 미리 예산을 세우고 계획적으로 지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일 인 가구 최저 생활비는 백이십사만 원, 적정 생활비는 백칠십칠만 원이라고 하지만 개인의 생활 방식에 따라 필요한 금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생활비를 줄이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우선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병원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에너지 절약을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안 쓰는 물건은 중고로 판매하거나 공유 경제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육십 대 혼족의 생활비 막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미리 준비하고 계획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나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